네, 안녕하세요. 저는 토민의 대표 전은경입니다. 토민은 흑토백성민이라는 그 이름 그대로 우리 땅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국내산 농산물을 활용해서 우리 소비자들에게 이롭고 건강한 식음료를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 스파클링은 상주의 샤인머스켓으로 만든 샤인클링, 영천 복숭아로 만든 피치클링, 제주 한라봉으로 만든 라봉클링, 또 완주 블랙베리와 논산 딸기로 만든 베리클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모두 우리 국내산 그리고 특히 그 지역의 특산물인 과일들을 활용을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탄산음료를 굉장히 좋아하는 마니아이기도 한데요. 다른 주스라던가 식품류에서는 국내산 원료를 활용해서 만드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소비자분들도 그런 것들을 원하고 있는데, 기존 탄산음료들은 출처를 알 수 없는 수입산 농축액을 쓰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탄산음료에서도 이렇게 국내산 과일을 직접 과즙내서 음료를 만들게 되면 이러한 탄산음료도 건강할 수 있다라는 가치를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제품의 가치를 담고자 했을 때 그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그 제품의 원재료는 누구에 의해서 어떤 식으로 가공되는지, 이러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농장에서부터 제조와 가공까지 직접 하는 farm to product를 통해서 소비자분들에게 신뢰를 드릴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믿고 마실 수 있는 건강한 탄산음료구나 라는 소통이 되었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과일을 수매하기 위해 농가를 찾아가 보면 농가분들께서는 이 과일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알고 있지만 과일을 활용한 가공상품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너무 고민이 많으시고 또 어려움을 겪으십니다. 이렇게 저희가 탄산음료라는 새로운 분야에서 국내산 과일을 활용하는 것을 시도했듯이 다른 농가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하실 수 있는 계기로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국내산 농산물을 활용해서 우리 땅의 가치를 전하고 또 소비자들에게 이롭고 건강한 식음료를 만들어서 사람의 가치를 전하는 그러한 토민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